미스터리 공포 괴담회, 보흐 괴담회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호스트를 맡은 김바나.
강동재입니다. 오늘 게스트 두 분 모셨습니다. 인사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보도부 김채은입니다.
안녕하세요. 기술부 최은서입니다.
두 분은 혹시 평소에 공포 영화나 무서운 사연에 좀 면역력이 있으신 편인가요?
어, 저 공포 영화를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제 최애 영화가 컨저링입니다.
오.
오, 저도 컨저링 진짜 재밌게 봤어요. 제 최애는 곤지암입니다.
오, 그럼 공포 영화 잘 보는 두 분과 함께 오늘의 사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제삼 과학기술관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그날은 평소보다 공부가 오래 걸렸어요. 학술정보관에서 레포트를 마무리하고 나니 어느새 시계가 밤 열한 시를 넘기고 있더라고요.
어, 밤 열한 시 벌써부터 무서운데요.
늦은 시간이고 사람도 없었지만 평소에 다니던 길이라 별 의심 없이 걷기 시작했어요. 정문 가는 샛길 중에 공대 사이를 지나는 길이 있는데 중간에 자판기들이랑 학생들 쉬는 공간이 있는 건물이 하나 있어요. 그 건물을 통과해서 가는 게 제일 빠르거든요. 그날도 늘 하던 대로 그 건물 쪽으로 향했어요. 근데 그날따라 뭔가 화장실이 너무 급한 거예요. 평소 같았음 집에 더 빠르게 가려고 할 텐데 그날따라 화장실이 너무 급해서 옆에 제일 가까워 보이는 오래된 건물에 들어갔어요. 근데 건물이 너무 낡은 거예요. 리모델링 중인가? 하고 무심코 안으로 들어갔는데 그 순간 공기가 바뀌는 느낌이 들었어요. 딱히 춥지도 않은데 소름이 쫙 돋고 뭔가 눌리는 느낌? 그래도 뭐 늦은 시간이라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복도를 걸었죠. 얼른 화장실에 갔다가 다시 집으로 가려고 들어온 문을 찾으니 문을 못 찾겠는 거예요. 벽만 휑하니 있고 조명도 희미하게 깜빡이고 이상하다 싶었지만 그냥 내가 길을 잃었겠거니 하고 계속 걸었어요. 왔던 길도 어딘지 모르겠고 안쪽으로 더 깊이 들어오게 된 것 같았어요.
아, 뭔가 쎄한데?
아, 그니까. 뭔가 좀 이상해.
뭔가 좀 소름 돋네요. 입구를 못 찾는다.
주변은 낯선 강의실이 줄지어 있었고 똑같은 강의실, 똑같은 복도, 똑같은 형광등. 처음에는 건물 구조가 이렇게 헷갈려나 싶었는데 반복되는 포스터랑 복도 구조가 계속되니까 그제야 이상한 걸 느꼈어요. 분명 내가 복도를 돌았는데 같은 공간을 또 걷고 있었던 거예요. 그때 핸드폰을 꺼내봤더니 시계가 열한 시 사십사 분, 그리고 그 시간에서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았어요. 핸드폰이 이상한 줄 알고 몇 번을 껐다 켜도 화면엔 늘 열한 시 사십사 분. 뭔가 잘못됐다는 걸 느꼈어요. 분명 학교 아닌데 이건 진짜 학교가 아니었어요. 그 순간부터는 그냥 무서웠어요. 똑같은 복도를 계속 걸으면 또 화장실, 같은 강의실들. 어디로 가도 출구는 없고 계속 같은 공간만 반복되는 거예요.
아니, 건물 너무 이상한데요? 얼른 빨리 나와야지 뭐 하는 거예요?
아니, 근데 나가는 길을 모르겠다잖아요.
아, 근데 쉽지 않네요. 이거는 그러면 실제로 있는 건물이 아닌 것 같은데요?
발소리가 메아리 치는데 점점 제 발소리랑 안 맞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한 발 늦게 따라오는 소리. 처음엔 제 착각인 줄 알았는데 그게 점점 가까워졌고 어느 순간 뒤에서 누가 툭 어깨를 건드렸어요. 비명을 지를 틈도 없이 뒤를 돌아보니까 어떤 여자가 서 있었어요. 뭔가 섬뜩해 보이는 표정으로 말도 없이 저를 가만히 보고 있었어요. 너무 놀라서 말을 못하고 있었는데 그 사람이 조용히 말했어요.
처음이지? 따라와.
그 한마디였어요. 이상하게 그 목소리를 듣자마자 이 사람을 따라가지 않으면 절대 여기서 못 나갈 거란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저는 그 사람을 따라 무작정 걸었어요. 복도 몇 개를 지나고 계단 하나를 내려갔고 들어왔던 그 문 앞에 멈췄어요. 혼자서는 계속 찾아도 나오지 않던 그 문이 그 여자를 따라갔을 때 드디어 찾게 되었어요. 그 여자는 문을 가리키면서 말했어요. 그 말을 듣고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는데 그 순간 정문 앞이었어요. 진짜 바로 학교 정문 앞이었어요. 캠퍼스 앞에 네임사인 불빛이 눈부실 정도로 환하게 느껴졌고 핸드폰을 다시 켜보니까 시간이 열두 시 이십칠 분을 가리키고 있었어요. 숨을 고르고 뒤를 돌아봤는데 거기엔 아무것도 없었어요. 문도 남자도 건물도 없었어요. 평범한 정문 앞 도로였고 내가 방금 지나온 곳은 흔적조차 남아있지 않았어요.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에 다음날 지도랑 학교 어플까지 뒤져봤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그런 건물은 없더라고요. 미로 갔던 그 건물, 그 길을 따라가다 이상하게 들어가게 된 곳. 그게 어디였는지 지금도 몰라요. 근데 그날 문 안으로 들어가면서 스치듯 봤던 글씨가 아직도 머릿속에 남아있어요. 문 위쪽 큰 간판, 분명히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제삼 과학기술관. 근데 우리 학교에 그런 건물 없거든요. 이번 사연은 실제 있었던 일을 바탕으로 각색된 이야기입니다.
음, 생각해보니까 진짜 없는 건물이네요. 저희 학교에는 제이 과학기술관까지밖에 없는데.
그러니까요. 저 공학관 가면서 과학기술관 많이 지나친 것 같은데 저 실제로 볼까 봐 너무 무섭네요.
네, 오늘 사연을 듣고 게스트 두 분의 소름 지수는 몇 점인가요?
전 실제로 제가 겪을 것 같아서 좀 많이 소름 끼쳤습니다. 그래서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의문의 그 여자분이 더 소름 끼쳐요. 그래서 사 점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 소름지수 시원하게 가지고 두 번째 사연도 한번 들어볼까요?